오늘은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어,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여러분, 어, 저들은 사도들을 어, 이제 자신들이 그 산헤드린의 권위로 도무지 말하지 말라고, 예수에 대한 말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말을 했으니 권위를 무시한 것이고, 또 그 예수는 로마의 반역자죄로 처-, 처형당한 자인데 그 말을 하는 것은 반역을, 정치적으로는 반역을 꾀하는 것이다 라는 어, 명목으로 압박을 했죠. 종교적 권위에 도전했고 정치적 반란을 꾀한다. 어, 굉장히 무서운, 어, 제목을 가지고 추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사도들은요, 어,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너희 말 순종하는 것보다 옳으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예수는 하나님이 세우신 메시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이렇게, 어, 답변을 했으며, 또 이 일은 성령께서, 어, 이 명확하게 함께 하셔서 그 증명해 주신 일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은 어, 그들의 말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항변을 했고요. 또 성경에서 약속되어진 그 증명을 가지고 증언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들의 생각을 바꾸어야 할 텐데요. 그들의 잘못을 돌아봐야 할 텐데요. 자신의 소행을 돌아볼 생각은 전혀 없고 없애버리자. 그냥, 어, 이렇게 자기들의 말에 그 걸려들지 않다 하더라도 힘이 있으니까 그냥 없애버리면 돼. 이렇게, 어, 대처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더 이상 그들의 완악함과 교만함은, 어, 사도들의 진리를 막을 수 없자 죽여버리면 된다라고 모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의인을 죽여서 진리를 막아보려고 하는 이 모습, 어, 예수님 때에 행했던 그 모습을 그대로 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어떻게 생각한다면 예수님마저 그렇게 죽였다고 하면 이 제자들 죽이는 것은 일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그때 특별한 일이 일어나게 되죠. 삼십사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삼십오 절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자, 근데 어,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가말리엘이라는 어, 바리새인이요 율법 교사요 산헤드린의 회원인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이분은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어, 아주 과묵하면서 어, 중심을 잡는 분인데 이분이 갑자기 나섰습니다. 누구도 생각지 못한 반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뭐 하려고 하는지 아는데 조심하라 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육 절부터 보니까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삼십칠 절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들을 깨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십, 삼십팔 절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삼십구 절 만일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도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어, 이거 너무 놀라운 어, 황변이죠. 여러분, 어, 드다라는 사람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깨어서 사람들을 따르게 했지만 그가 죽자 끝났다. 어, 갈릴리 어, 유다라는 사람도 일어났는데 동일한 일이 일어났다. 이들의 지도자인 이들이 따르는 예수도 사실 죽었다. 그리고 어떻게 죽었는지는 여러분들 여기 산헤드린 회원들이 제일 잘 알죠. 왜냐하면 그들이 죽였으니까요. 그리고 어, 바리, 어, 율법 어, 학 교사 바리 가말리엘도 그 자리에 있었을 확률이 높겠죠. 어, 그도 보았습니다. 아주 불의하게 그를 죽였습니다. 죽였는데도 지금 이러고 있는 것은 만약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아니면 조금 지나면 어, 지금은 뭐 감정적으로 이래서 조금 이럴 수 있지만 앞에 드다나 유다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사라질 것이지만 만약 이것이 계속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없애려고 한다 하더라도 없어지지도 않을 것이지만 만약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애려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사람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어, 율법 학자인 니고데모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까지는 적극적으로 커밍아웃을 하고 항변을 하거나 어, 제자임을 밝히지 못했을 수 있지만 어, 이 가말리엘 역시 그 자리에서 그 불의한 예수님에 대한 재판을 보고 그 후에 일련의 일을 보면서 어, 이거 혹시라도 이게 하나님께로 난 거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있었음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습니다. 진리는 당장 승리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언젠가는 승리합니다. 그리고요, 어, 하나님께로부터 난 이 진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결코 실패할 수도 없고 어, 이 무너질 수 없는 진리에 속한 사람이며 하나님 나라의 운동에 속한 사람입니다. 진리를 우리가 굳게 붙잡고 나가기만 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감당할 힘을 주시거나 오늘 가말리엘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피할 길을 주셔서라도 감당케 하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은 어, 어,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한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 사도들도 지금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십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자, 저들은 이 그 가말리엘의 명백한 제한 앞에서, 그래도 그들이 산헤드린이라는 것은 종교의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할 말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는 수 없이 그들의 사악한 의도, 그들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의도를 철회할 수밖에 없고 석방시킬 수밖에 없었지만 감정적인 분노가 사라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감히 이 산헤드린의 지시를 불복종했다는 어, 이것으로 유대인들이 할 수 있는 처벌인 어, 제일 높은 처벌인 어, 이 그 매질을, 이 여기서 말하는 매질은 보통 사십에 하나 감한 매질로요. 매질만으로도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굉장히 혹독한 매질입니다. 이 매질을 하고 풀어놓게 되었습니다. 어, 어쨌든 그, 어, 너무너무 어, 이 감정이 상해가지고 죽으라고 이제 때린 것이죠. 자, 그렇지만 이 매를 맞고 풀려난 사도들은 어떤 반응입니까? 사십일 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은 과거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앞에서 버리고 달아났던 자들인데 이제는 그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자로서 합당한 자로 여김받은 것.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어 이제 너는 이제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을 수 있다라고 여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박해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도리어 감격하고 크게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겁도 겁을 줄 때 겁을 먹어야지 이게 통하는데요. 채찍질 하는데 기뻐하니 이게 통하겠습니까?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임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간 그들은 사십이 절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들이 풀려난 것은 이제 좀 조심해서 어, 잘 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의 복음, 어, 그리고 그가 이루실 하나님 나라 전파하라 하심인 줄 알고 더 힘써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기를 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감당치 못하는 신자들로 가득 찬 오늘날 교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었던 이 사도들의 모습 앞에서 도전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강하게 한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담력이 워낙에 커서가 아니고 그들의 세력이 워낙에 대단해서가 아니라 진리에 대한 헌신이며 그 진리를 보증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진리를 힘으로 없애려고 하는 교만하고 완악한 악의 무리를 보지만 하나님, 진리는 결코 무너질 수 없다는 사실을 오늘 가말리엘이라는 피할 길을 통하여서 어, 보여주신 이 사건으로 우리가 다시 확신하게 됩니다. 우리는 무너질 수 없는 진리와 실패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 운동에 속한 사람이오니 진리에 더 헌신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들은 그들의 감정을 어, 매질로 표현하였지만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자로 합당하게 여기심 받은 것에 대해 기뻐하며 나아가 그의 이름을 가르치고 전파하기를 그치지 않은 모습도 보게 됩니다. 주님, 세상을 감당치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없어지지 않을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하여서 기쁘게 헌신하는 저희들의 삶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